우린 왜 이렇게 살아야 돼? 반항도 안 하고 항상 방하잖아. 잡혀가는데 찍소리도 못하고. 이럼 비슷해 보일까? 별론데. 잠깐! 널 어제 길에서 봤어.
응?
피, 피씨가 끌려갔는데 어디 가야 찾을지 모르겠어. 말했잖아. 우린 사람 안 먹어.
너는 왜 계속 우리래? 넌 쟤들이 아니야. 넌 사람이야.
아니거든. 난 박스트롤이야. 에그, 박스트롤.
아, 그러세요? 그럼 상자 안으로 한번 숨어봐.
아, 지금은 잘 안 돼.
음.
뼈가 늘어나서.
말도 박스트롤처럼 안 해.
내가 언어장애가 있거든.
귀도 뾰족하지 않고.
아, 옆으로 누워자서 그래.
어우, 말이나 못하면. 손...